자, 준비, 준비, 준비. 자, 오, 사, 질 것 같은데 얘기하면 안 되지 벌써. 삼, 이, 세 바퀴 시작! 자, 정정당당히 브레이크 잡아야지. 속도. 점프! 점프! 왜 어디가? 뛰어다니면 안 되지. 빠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빨리, 빨리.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. 흥분했어, 흥분했어, 흥분했어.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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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흥분했잖아, 너 지금. 네가 흥분했잖아. 흥분했잖아. 땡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다시, 다시 경기장 올라가고. 다시 올라가서 빨리 올라가. 어, 뒤집어졌다! 아, 그래도, 어, 윌리를 하네. 야, 이거 뭐 시합, 시합이 아닌데, 이거? 흥분했잖아, 흥분. 야, 살살 땡겨, 살살, 살살. 땡기는 게 다가 아니라니까. 브레이크 잡고. 살살 땡기고 와서. 땡겨, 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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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 점프대 와가지고 막, 마음 변하면 안 돼. 점프대 앞에서 또 봐봐. 흥분했잖아.
네.
흥분, 흥분했어요, 네. 침착하게. 그, 저 봐봐. 바로 잘하네. 돌아오고, 그렇지. 돌아오고, 다시. 잘하네, 이거. 자, 세 바퀴째, 몇 바퀴째야? 네 바, 네 바퀴째야? 네 바퀴 끝났으면 앞으로 와야지. 먹미. 자, 다 오세요. 아, 안 망가졌어? 오, 되게 튼튼하네. 자, 바로. 자, 차렷. 경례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진 사람 어떻게 하기로 했지?
세 바퀴 뛰기로요.
뛰기 시작! 뛰어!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점프대 위험하니까 점프대 오지 말고, 점프대 오지 말고. 자, 운동. 바로, 반성, 반, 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어떨 것 같아?
아, 못 이길 것 같아.
못 이길 것 같아? 아, 어떻게 얘. 그 연습하는 걸로 하자. 야, 근데 어떻게, 야, 얘 지금 여수에서 왔어, 여수에서. 아, 이겨야 될 텐데. 알았어, 다음에 꼭 이기는 걸로 하자.
네.
오케이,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오케이.